7, 8화 보겠습니다.
견디기가 좀 힘든 장소 같아. 혹시
서연이도 얘기할 때
울어?
기둘려.
왜? 뭐가 미안해?
왜 울어?
사실 여기 출연자분들의 그 연령대가 너무 예상했던 거랑 저를 <laughs>
보다 보면 싸패된 것 같아.
나도.
사실은 육아해야 되는 그런 아예 이렇게 또래가
<laughs> 아, 자기 너무 어려서?
그건 그래.
없었더라고.
음, 그치.
너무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배려가 없긴 했어.
근데 나는 너를 그렇게 안 보거든.
맞아. 제작진이 잘못이지, 근데 이거는.
내가 연애 대상이 아니라고 막 육아를 해야 된다, 막 그렇게까지 안 봐. 연인으로서 서로 해줘야 될 건 해줘야 되고 그냥 떳떳한 성인 대 성인으로서 그렇게 바라보고 있거든.
아, 어떡해. 이거는 아무도 잘못 안 했어.
근데 너는 너 스스로를 너무
제작진 빼고는 잘못한 게 없어. 서연 완전 어른 같다, 갑자기.
희영이랑 한번 데이트를 해보고 싶다고 하면 너는 어떨 것 같아?
응. 너 옷 색깔이 <laughs> 아침에
아, 자꾸
어,
이래서 나도 그거
자꾸 그 옷 색깔 맞추기 스킬 같은 거.
어, 옷 flirting.
한 거고.
코디 flirting 한다, 코디 flirting.
그래서 나는 내가 다른 사람 데이트하게 나가 이제 누구랑 데이트하고 싶지 않아. 다른 사람.
진짜?
근데 나는
어?
저렇게까지야?
또 막 그냥 이건 장난이야. 목도리 던진다고. 장난일까 과연?
장난 아닌 것
무슨 소리야? 1초에 한 번.
그래도 솔직하게 말해서
앞뒤 다른 사람이 해보고
그거 같아. <laughs> 메이플 스토리 짤.
나는 진심 나는 저는 당연히 다교님이 저만 이제 앞으로 데이트를 하고 싶다고 생각할 줄 알았는데 희영님이랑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실 만해.
음.
그렇게 살아오셨을 테니까.
데이트를 해보고 싶다고 했고 좀 마음이 되게 복잡하고
그치?
너무 인기 많은,
맞아, 맞아.
맨 마지막은 너가 나를 선택할 것 같았어. 싶은 대로 할 거고 너가
경험에서 나온 자신감 아니야?
그치?
응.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
어느 번개를 가도
어. 관심을 받았을 테니까. 한 명, 최소 한 명은.
즐겨.
저렇게 데이트 다 하고 어차피 나 선택할 거니까 다 즐겨
근데 이거 너만 되는 거 아니야, 막걸리?
알아.
이렇게 해놓고 진짜 신경 많이 쓸 것 같아.
맞아.
근데 이거는
내 물음에 대답 안 해, 자꾸.
근데 대답은 좀 해주세요.
내 물음에 대답 안 해, 자꾸.
맞아.
아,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화났어?
너 썼어.
너무 싸늘해, 근데.
너 나한테 화났어?
음.
화났어?
근데 이렇게까지 뭐 감정의 골이 깊어질 뭔가 <laughs> 있었나?
이런 거 말하지 마. 이런 거 대화하지 마.
디나 이런 말들이 살짝 기분 나쁠 수도 있어.
그러면 말해줘. 이해하고 있어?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저렇게 자꾸 이해해? 이해하고 있어? 이런 거.
이해하고 있어? 나중에 얘기하자. 지금 밥 해야 되죠.
정말 개웃기다. 나 지금 밥 해야 되거든?
어. <laughs> 그래서 밥 차려야 되거든?
아, 기억이 안 나지, 왜 전편이?
아까 울었잖아. 그 진아가 멍멍 울면서 그렇게.
그 울면서 약간씩 풀린 거 아니었어? 그 민우 들어오면서?
아니야, 희영이는 한마디도 안 했어. 왜냐면 진아 우는 거
아,
내 핸드폰을 저기다 두고 왔나?
달래주느라고.
나 너무 동물의 숲 주민 같아.
<clears throat> 핸드폰을 저기다 두고 왔나?
그니까.
아니, 희영 언니가 나한테 뭔가 잔뜩 화가 났는데? 어? 화가 났어. 누가? 희영 언니가.
아, 또 여기다가 말하지 마.
모르겠네.
말하지 마, 그거는.
너 별말 안 했지?
에?
뭐 얘가 별말 했겠어?
별말 뭘 해.
아, 얘기하려다가 내가 아까도
그 희영이가 하고 싶을 때 걸어야지.
맞아.
자길래 언니 못 찾아.
근데 자꾸 진아가 말하잖아.
그냥 말 씹어.
걸잖아.
진아는 자꾸 지금 풀고 싶은 건데,
내가 못 찾아. 왜 대답 안 해줘?
어, 빨리 풀고 싶나 봐.
이랬더니 아, 아니라고.
근데 희영이는 아직 마음이 안 풀렸으니까
이래서.
음.
<laughs> 나 언니한테 그냥 붙잡고 와.
근데 그걸 기다려줘야 된다고 생각해.
어?
조금 타이밍을 봐야지.
붙잡고.
그치?
싫거든.
둘이 사귀면 안 되겠다.
지내야 되는 사람이기도 한데
다교가 조금 힘들겠다.
다교 엄청 힘들 것 같은데?
다 같이.
자꾸 저렇게 다교한테
너무 어색하거든.
맨날 불려가가지고.
말아.
이렇게 되면.
그니까.
지금 심란할 거 아니야.
당연히 희영한테 조금 관심 있는 거 아니야?
일단 우리 지금 집에 밥 먹으러 가져가.
어, 있어. 있는데 가방 같이 쓰고, 근데 미랑이는 또 막 그렇게 하고?
아니, 난,
이런 얘기까지 들으면 더 이렇게 다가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
아니, 그래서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여기서 그냥 그렇게 어색해지면 나 혼자 나 왕따 당하는 기분이었어, 아까 사실 인간적으로.
그치. 응? 근데 진아 말처럼 저렇게 말할 정도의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
이거 뭐야? 누구야?
그러니까.
편집된 건가? 난 저 자막이 너무 웃겨. 두 여자의 저녁 준비.
오늘 쪽지 누구한테 쓸지 정했어?
<laughs> 사실 뭐 드시는 거야?
뭐 먹는 거야? 뭐 도라지즙 같은 거 먹는 거야?
하냐고. 근데 말을 내가 계속 들어보려고 했는데 뭔 말을 하는지 모르겠고 하면서도 오케이, 이거 알긴 해서 그럼 천천히 알아가 보자.
둘이 서로 좋아하긴 하네.
진아가 자기한테 아까 그렇게 행동한 게
근데 나 진아님은
응,
진짜 이해가 안 돼서 말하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 말인 것 같아.
그런 것도 있겠지.
천천히 알아보고 싶다 했는데 더 적극적으로 확인시켜주길 바랬던 것 같아.
진아가?
그게 맞아. 어.
어,
둘이 근데 사귀면 너무 많이 싸울 것 같아.
맞지?
맞아.
함께 밤을 보내고 싶은 사람?
밤을 보내고 싶은 사람?
사랑의 라이벌보다는 그냥 사실 너무
또 에디터 안경 썼다. 난 라이벌도 없고 밤을 보내고 싶은 <laughs> 사람도 없어.
쪽지 보낼 사람도 <laughs> 없고. 저런 데 나가면?
같이 밤을 보내고 싶은 사람.
어.
김,
김 누구야?
우리 엄마. 난 거기밖에 없어. 박
걔 누구야?
할머니. 저 패딩 뺏고 싶다. 너무 귀여워서.
저 패딩 진짜 이쁘다.
다시 이야기를 하러 제가 가서
갔어?
대화네.
어, 잘했네.
아니 근데 희영 입장에서 생각하면 당황하긴 하지 당연히. 나도 진아 뽑았는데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그런 말 듣고?
근데 나만은 풀 때도 됐다는 거지.
응. 되긴 했지 어떻게든.
얘기 안 가?
또?
왜? 왜?
혼자 있고 싶어. 미안해.
어?
어머, 어머, 왜 울어?
왜 울어?
얘기 안 하고?
희영 또 당황스럽잖아 그럼 희영은. 응,
그래서 만약에 오해가 있다면 그냥 풀고 싶거든?
응, 응, 응.
그러면은 그냥 뭔지 모르고 지금 서로 스트레스 받는 거보다 얘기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너무 힘들고 시간 필요하면은 기다릴 수 있고.
맞아.
잘 달랜다.
그러게.
얘기하게 만드네.
언니긴 하다.
혼자 있으려다 돌아온 거야, 갑자기?
어.
<laughs>
<laughs> 언니 말 듣고. 응.
아, 마음 좋지?
희영은 지금 마음 쪽지 뭐 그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첫날에도 첫인상 좋은 거랑 하루에 두 번을 쓰게 한다면 궁금하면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매칭을 해야 되는 건가?
아, 희영은 그냥 내 생각에 사과하면 끝나.
맞아, 맞아.
라고 생각을 했고,
그냥 그 행동에 대해서 내가 조금
맞아. 내가 그렇게 해서 미안해.
그래서 내가 다른 쪽으로
실수했다.
맞아, 맞아.
지금 뭐 부담스럽고 표현하고 어쩌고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언니한테
어.
쪽지를 안 보낸 게 그건 이런 거라고 생각했어.
쪽지 안 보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는 언니가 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안 매칭이 된 거 아니면 난 언니를 선택했거든을 말하고
아, 그 얘기 하네.
음.
싶었어.
미안하다고 해.
다른 사람이랑 굳이 데이트를 하고 싶진 않았어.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해, 진아.
내가 뭘 그렇게 언니한테 섭섭하게 했는지 난 모르지.
응?
나는 좀 이렇게
아니, 진아도 알려줘야 될 것 같아, 희영이가.
피하는 게 너무 무섭거든.
난 너가 그렇게 했던 게 기분이 나빴다.
그렇게?
어.
말 안 하면 모르나?
말 안 하면 모르는 것 같아, 지금.
내가 어렸을 때 방송일을 하면서
아, 갑자기,
그래서 자꾸 저렇게 자기도 답답해서 빙빙 도는 거 아닐까?
왕따를 좀 심하게 당한 적이 있어, 짧게.
아,
뭔지는 모르겠고, 언니가 나는
난 언니가
어,
피하고,
여자로 너무 좋은데
어. 근데 곤란하긴 하겠다. 갑자기 어렸을 때 자기
의도하고 만든 게 아니라
왕따 당한 얘기해서.
왕따 당한 얘기까지 하고 이러니까.
내가 그냥 트라우마 때문에
이런 얘기까지 너무 깊게?
음.
힘들더라고.
좀 하면?
그러다가 언니를
음.
얘기할 수도 있지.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닌 이유로 미워하게 될까 봐.
레즈비언들은 다 저래. 레즈비언들은 속이 깊어서 다 저래.
그니까 지금
나 아무 상관이 없어. 언니가 나 안 좋아해도 돼, 괜찮아.
그러면 나 같은 경우는 끌린다거나 궁금하거나 이런 일이 되게 드물어.
얘기하네.
그 들어오기 전에도 되게 걱정했던 부분이고.
완전 고백이야.
어,
되게 정리해서 잘하는 사람이고 되게 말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 알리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처음에 생각을
아, 나 저거 뭔지 알 것 같아.
왜?
했고, 근데 또 그거 안에서 가치관 같은 게 나랑 되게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해서 더
부담스러운 거지, 그냥.
아, 아,
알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더 들었던 거고, 그리고 이제 데이트 갔을 때 이제 둘이 그럼 알아보는 건데
좋은데 너무 크고 너무 빠르다는 거지.
그치.
좀 빠르다는 느낌을 받았었어.
아, 아, 아.
아, 그럴 수 있지.
근데 나는 계속 이순위가 없었어.
아. 와.
아예
진짜?
관심이 없었어, 다른
어, 그렇구나.
아, 너무.
사람들한테. 쳐다보지도 않았고.
완전 여기가 원픽이었구나.
그냥 다 웃으면서 하하호호 하는, 또 그걸 벗어나면 그 사람은 너무 매력이 없다면서 이런 게 내가 좀 부담을 받았던 거고.
아,
아. 그냥 희영은,
나갈 때 너가 데이트를 나간다고 하면은
응,
아, 그렇게 안 들렸나?
아, 이거 얘기하네.
응,
언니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한테 나가네 막
그 말이 기분
어,
이러니까
나빴다고.
어.
내 입장에선 혼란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사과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비꼬듯이 이렇게 하더니 난 언니 뽑았어 바보야 이러고서 나갔잖아.
맞아, 맞아.
이해가 됐어? 그래서 오늘
근데 조금 더 이해하고 싶은 게 희영이가
응.
내 그런 조금이라도 오해가 있고 하다면은 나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응.
여전히 좋다는 거 아니면 그래서 정리가 됐다는 거야?
언니 동생으로 지내는 게
응.
좋을 것 같아.
헐, 진짜?
다시 말씀드려볼게.
뭐라고?
뭐였어?
뭘 누구한테 말해?
혼자 있고 싶다고 피디님한테?
나 여기 있고 싶지가 않아. 미안해.
어?
나가고 싶다고?
응, 맞는 것 같아.
뭘 나가?
아예 여기서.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너무 폭력적이었어.
이 프로그램에서? 뭐가?
나에게 상황이.
에?
아,
그래서 난 언니랑 진짜 괜찮아. 나한테 마음이 없어도 괜찮아.
진아 약간
그러려고 온 건데.
아니야.
안정적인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불안형이야.
그러려고 온 거야.
아니라고.
완전 불안해.
그러니까 내가 오늘 얘기한 게 뭐야.
아니, 언니 동생 괜찮아.
그래.
좋아. 근데 내가 인간적인 출연자로서 못 있겠어.
어?
아, 결정을 내리는 거 뒷수습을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근데 나 진아의 말이 약간 이해가 안 돼. 아까 희영이 자기한테 관심 없어도 괜찮으니까 그냥 멀어지는 게 싫다고 했잖아. 그래서 언니 동생으로 지내자고 했잖아. 근데 왜 갑자기 퇴소를 안 돼?
근데 사실은 약간 거짓말이었던 거 아닐란가?
아, 괜찮다고 하는 거?
어.
언니가 나한테 관심 없어도 괜찮다 이런 말들이?
진짜 괜찮겠어? 난 전혀 아니라고 생각이 들긴 해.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진짜 어떡하냐? 아, 어떡하냐? 이러고 쪽지스러운 거야?
응.
뭐 누구한테 보내?
더 궁금해서 그 사람이?
근데 숙소 추운가 봐.
아니면
그러게 다 뭘 입고 있네.
패딩을 입고 있어.
고맙으니까
<laughs> 자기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막 킥킥거리면서.
<laughs> 막 킥킥거리면서.
얼굴 터질 것 같은데. <laughs> 맞다, MBTI 뭐였죠?
다교 진짜 호감이지.
저?
응.
ESTJ.
완전 건강걸.
아, 맞다, EST였지?
맞아.
<laughs> 답답해.
뭔가 확 해야지 뭔가 더 발전이 되고 뭔가 더 진전이 있고 뭔가
아, 답답하기도 하겠다.
네,
그니까.
가치가
맞아요.
근데 왜냐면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다들
근데 이제 뭔가 시간
그러려고 온 거니까.
비교적으로 다른 연프보다 조금씩 수동적이야.
낭비하는 느낌이 저도 좀 싫어요.
맞아요.
그치?
그래서 뭔가 행동으로 뭔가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레즈비언이라서.
난 지금 하영 씨 좋아요.
뭔 하영 씨야.
어? 희영?
네.
갑자기 왜 말하냐고,
뭘?
전부터 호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아니, 그리고 <laughs>
아니면 오늘 데이트 계기로
하영 씨야.
이름도 뭐라면서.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
아, 해웃겨.
근데 오늘 놀아온 그걸요?
한결이랑 희영은 완전 다른 스타일인데.
한결은 본능적으로 끌린 거고 희영은 뭘 잘하는 모습 때문에 끌린 거 아닐까?
나간대.
에?
서연이?
아, 에바야 진짜.
맞아. 그래서 내가 지금
희영님 잘못도 아니고 희영님 책임도 아니잖아.
맞아. 맞아.
근데 너가 어떻게 뭐가 할 게 없어. 네 잘못이 아니잖아.
맞아.
그냥 엮인 거잖아.
맞아. 맞아요.
양날의 검에 완전 나를 가둬놓은 거잖아.
어.
어? 양날의 검?
고마워.
나 이해 못했어.
이런 선배한테 싫어.
부제가 그녀들의 아침 루틴인 거 보니까 PPL이다.
어, 설마? 너 말,
내 말 맞지?
너 무당이다.
귀여워.
어, 머리는 산발을 해가지고 언니한테 어, <laughs> 끈 묶어달라고.
머리 안 말리고 왔어, 지금.
진짜 나갔어?
에이, 설마.
응?
에이, 진짜?
지금 저한테 호감을 표시하는
왜요?
매기를 빨리 한 3명 정도 더 넣어.
사람이 없었고 투 이랑
있는 게? 두 개 썼으니까?
어?
어?
좋아.
어?
어?
그때 이제 다교 씨를 포기하려던 시점이기도 하고 룸메이트인 언니로 같이 있고 싶은 마음에서 이랑 씨를 적었습니다.
아, 그냥 호감은 아니고? 음.
에이, 뭐야?
세 개?
미쳤다. 라이벌 쪽지도 있을 것 같은데?
투 민호. 잘 자. 민호 씨가
아니, 뭐 하냐고.
서연 씨.
미랑 언니랑 너무 <laughs> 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민호가
어? 누구한테 질투한 건데?
아니, 지금 혼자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싫진 않거든요. 그래서 견제되긴 하는데 그게 살짝 애정도 담긴 그런 말을 하고 싶었어요.
아니, 미랑이랑 친하게 지내서 질투했.
지금 롤링페이퍼 하는 거잖아, 혼자.
그래서 잘 자라고 적었습니다. 사실은 듣고 싶은 말이었어요.
아, 귀엽다.
민호님과 밤을 보내고 싶다 그런 생각보다는 처음 1대1 데이트에서 저를 눈에 띈다는 말은 많이 들어본 적 없는
자기도 막 킥킥 웃네.
응?
사람이어서 그 점에
그래? 예쁜데?
어떻게 못 들어봤지?
대해서 저는 감사 인사를 한번 하고 고마운 점을 쓴 것 같아요.
그랬어요.
이거는 무조건 한결님 같았어요. 아, 추워.
아, 진짜 추운가 봐, 숙소가.
응.
뭘 저래. 감기 들겠다.
보고 싶기도 하고.
완전 사귀네, 거의.
완전 연인 아니야, 연인? 응?
에이,
응?
미친?
5개라고?
희영, 언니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고 얘기하지
와.
어?
않았으면 좋겠어. 나는 계속 언니가 궁금했으니까. 알려야겠다. 내가 티를 너무 안 냈으니까.
알겠었다.
그러게, 티냈다.
나를 좀 의심. 그냥 처음 느낌대로 가자.
잘했다, 다교야. 잘했어.
이미 어제.
To 희영. 뭐가 그렇게 뿌했을까? 일단 미안해. 내가 자꾸 혼자 있으니까 으아주 마음이 아파.
근데 자기가 어떤지 설명하는 것보다는 희영 마음을 알아주는 게 희영한테는 더 와닿지 않을까?
남은 날들을 임하고 싶은 마음에 썼습니다. To 희영.
대박이다, 희영.
아니, 인기 만점.
진짜 미치겠다.
티오 희영.
그치.
내가 선택한 사람이 아닌 다른 분과
뭔 소리야? 모르겠던데요?
뭔 소리?
뭔 솔?
말투도 이상하고 이상한 사람이었어.
말했었나요? 계속 그쪽을 동경하게 된다고.
그런 느낌으로 적은 거였어요.
동물의 숲 쪽지 같다.
이의 라이벌로 저는 해석을 해서 썼어요.
한결은 언니들이 너무 부러운가 봐. 멋있고 그러니까.
그건 또 뭔 말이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뭐래?
오늘 룸메이트 바꾼 날입니다.
룸메이트 바꾼대.
김서연님에게 새로운 룸메이트 결정하고
네잎클로버가 뭐야, 근데?
나 잠깐 아부 좀 썰고 와야 되겠어.
네잎클로버가 언제 뭘 뽑은 건데?
귀여워.
<laughs> 귀여워.
부삼즈 하겠습니다.
그래, 둘이 같이 있어, 차라리.
아, 그게 낫겠다.
괜찮다. 마음이 편하겠다. 어.
저는 서연 씨가 희영 씨한테
그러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관심이 있나 싶었어요.
희영 언니랑 방을 써봤으니까 미랑 언니랑 솔직히 써보고 싶었어.
진짜?
뭐야 이 천사?
왜 같은 방을 쓰게 했지?
그러게.
그리고 궁금하면서도
포기인 것 같은데, 이제?
그냥?
어쨌든 저는
아, 맞네, 너 말이.
그때쯤에 다교님을 포기하고 큰 계기가
너무 잘 돼가고 있으니까.
민우 진아?
응?
안 그래도 궁금해 죽겠어서 1동 계속 쳐들어갔는데 1등에 같이 있으니까 나는 오히려 좋은데?
일동에? 아,
민우 너무 장난 아니다.
응. 그니까.
대박이다, 진짜.
계속 안 쳐들어가도 되잖아.
퀸이야.
완전.
응? 안쪽 침대 내가 안쪽에 둘게.
다겹이랑?
나에게 이렇게 험한.
배척해가지고 냅두고 싶진 않았고 궁금했고 그 이야기를 끌어내고 싶었어요.
<clears throat>
저 개인적으로는
근데 말은 이렇게 하는데 민우가 그냥
응.
진아님 이렇게 뿔뿔하게 이렇게 앉아
챙겨준 것 같아. 왜? 좋지 않나? 다교랑 같은 방.
아, 누가 보낸 건지.
아! 아, 서연이가 보냈던 쪽지 아니야?
기분이 좋았다가 기분 확 갑자기 떨어졌다.
왜?
근데 지금 좀 갑자기 방 바꾸고 기분 안 좋다고 했을 때 조금 야 그랬잖아.
어, 왜 울어.
왜 울어?
어디서? 보고 나서 기분 좋았다가
아,
방금 말했잖아.
기분 안 좋았다.
기분 안 좋아졌다 했잖아.
무인 것 같아. 마음이 좀 식었나?
에? 그런 건 아니지.
하루아침에 변할 수 있는 곳이니까.
아, 그래서 식었을까?
그런 걱정이 좀 들고.
<laughs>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 근데?
너무 마음 아팠어. 저도 우는 모습 보고서는 응. 그래서 그냥 신경 쓰였어. 우리 방 이거 적고 나 그럼 넌 쪽지를 나한테 많이 안 줬다면 다른 사람한테 준 거잖아.
응,
그래서 기분 좋다가 안 좋아졌다 이런 뜻이었어.
음,
응, 응, 응.
속상해서.
음.
내가 자꾸 물음표가 들 표현을 해달라 이거고. 한 가지는 비밀.
왜? 나한테 말려주면 안 되나?
비밀? 나도 비밀 좋아하잖아. 내가 싫다면 안 할게.
아,
근데 싫다면?
헐.
지금 상황으로 안 해.
너무 영화 같아, 지금. <laughs>
하지 마.
안 해?
안 해?
안 했으면 좋겠어.
진짜 그럼 안 해?
헐, 이거 응답하라 아니야? 닭이 울 때 너무 이쁘다, 근데.
뭐야?
아, 한번 해보지, 데이트.
제발.
아, 진짜 뭐냐고.
내 소원. 응?
그, 미랑한테로 틀었잖아.
어?
다교를 포기하고.
응? 방금까지
나는
안 한다고 했는데.
<laughs> 안 한다고 했는데.
뭐 근데 왜
미랑님을 1대1로 지목을 했다는 거야.
근데 서연 미랑이 너무 난 뜬금없어, 지금.
아니 원래 룸메이트끼리 데이트를 하는 건데
<laughs> 솔직히 말하면.
그냥 서연 자체가 지금 계속 뜬금없는 행동의
다교님을 택해서
어, <laughs> 연속이야.
<laughs> 연속이야.
남은 희영 언니랑 같이 데이트를 하게 됐다.
서연이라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
너 가봐, 한번.
마음에 저한테 데이트 신청해놓지 난
어, 둘 다 한번 가보면,
너 모르지.
궁금했어.
맞아. 어떻게 될지 몰라.
나도 쫓겨나고 생생생생.
데이트권 써가지고 노래 부르고 있었구나.
응.
서연이 진짜 성격이 완전
응.
근데 원래 포토파티가
맑은 것 같아.
아, 서연이 진짜 감자돌이라니까?
안 들어가는데 사가지고 되잖아.
응, 뭐야?
수도 있지. <laughs> 왜 이렇게 둘 다
내가 왜 언니한테 데이트 신청했다고 생각해?
왜 이렇게 서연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너한테 나도
내가 언니한테 데이트 신청을 하면 다교가 있잖아.
<laughs> 너무 나는 솔로 같아.
응, 응.
언니한테는.
네, 그게 신경이 제일 크게
뭐가 신경 쓰여?
다교님
아니?
하고 나.
아니?
그럼? 아, 나 서연의 마음이 제일 오리무중이야.
케이크 만드는 건가?
뭐야, <laughs>
이런, 이 분위기는 뭐야?
공사장 아니야, 공사장?
야, 나는 너가 다교님이 마음에 든다고 했었을 때 뭐 같은 사람 마음에 들어 하는구나. 진짜 딱 이 생각뿐.
음,
이 미묘한 데이트는 뭐지?
다교님이랑 오늘 데이트 나가야지 그건.
그니까.
화내고 싶은 거야? 사랑하고 싶은 거야?
나는 데이트를 나가는지도 솔직히 몰랐던 그런
아니, 뭐, 서운한 거야. 뭐야.
뭐야?
상황이었잖아.
응, 좋아하고.
서연 언니의 마음을 모르겠어.
취한 언니를 찾으러 나온 건 아니지만 언니가 나도 몰라.
맞지? 모르겠네, 마음을.
그냥 언니가 그냥 몰라. 너무 좋았어.
응?
응?
무슨 뜻으로? 뭐지?
언니로서.
어, 언니로서 막 이래.
당황하니.
어, 당황.
아니, 갑자기 왜 눈빛 공격?
<laughs> 어, 어.
좋았고 다교님 다음으로
그럼 다교는, 아, 다교도 좋고 얘도 좋았던 거야?
연애 대상으로서
어?
진짜 완전 의외인데?
진짜라고? 그 서연 입장에서는 어이없겠다.
네.
1순위가 닭이고 2순위가 미랑인데?
진짜 막
둘이 좋아하니까.
둘이 좋아해.
너무 막 약 올리려고
아,
잔잔한 호수에 돌 하나 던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
<laughs> 진짜 웃긴다, 서연.
그니까. 어?
울어?
왜?
너무 약간
돌 하나쯤 던지고 싶었어.
노란하게 더
그냥 언니 마음에 돌 하나쯤 던지고 싶었다고.
뭔 말이지?
싱숭생숭하게 하고 싶었어.
아, 그냥 신경 쓰이게 하고 싶었다 이 말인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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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교만 좋아한 게 아니고 언니도 좋아했다 이 말이야?
한마디를 못하더라고요.
어.
입술이 이렇게 막 덜덜덜 떨렸어요.
내 두 사랑은 한 사람보다 깊어.
당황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말을 돌리지 마.
그런 말이야.
나를 싫어해서 미워서 그런 건지
나도 사실 이해를 못하겠어. 왜 무슨 말 하는지.
그치, 그치, 그치.
너무 어려워.
뭐 질투나는 건지
내가 좋아서
맞아,
아니면
그런 건지를 네가 명확하게 모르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사람 마음이
그러니까 난 자꾸 네 얘기 듣고 헷갈려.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잖아.
어머머머머머.
어머, 왜 그래.
그래, 간단하지 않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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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저렇게 울어?
어떡해, 울어, 이렇게.
왜? 진짜 두 사랑인가 봐.
그니까. 다비치야, 완전, 서연 언니 지금.
어.
다교가 항상 1순위였지만 뭐 좋아하는 건 항상 언니였으니까.
무슨 말이야, 이게?
어?
어?
그렇다고요, 진짜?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미랑이는 완전
어, 어.
내가 포기하지도 않은 그냥 다교
한번 좋아하면 꽂는 스타일이라서 더 이해가 안 가나 봐.
응.
언니한테
나도 이해 안 돼.
그러니까 둘 다 좋다는 감정이 이해가 안 가나 봐.
둘 다 좋아한다는 감정이 있을 순 있어. 다비치가 될 순 있는데, 어.
근데 그게 풀어내는 방식이 좀
내
그걸
당황스럽긴 하겠다.
포기의 사람이었어.
너무 설명을.
아, 설득이 하나도 안 됐어, 지금.
어,
너가 막 여기서 마음에
여기서 뭔가 설득이
응.
들었던 사람이
쾅 돼야 얘도 이제 헷갈리고 뭔가
맞아. 아, 맞아, 맞아.
둘인데 이 둘이
서연이가 밟히고 이럴 텐데
아, 맞아.
지금 잘
그게 지금,
지금 그냥 빨리 상황을 정리해주고
돼가고 있고
어, 정리
싶은 것 같아.
그걸 너가 바라보고 있고.
중이야, 지금. 응, 응.
답답하네 진짜.
나도 이해가 안 돼.
그러게.
언니가 혼란스러워야 그게 복수지.
어머, 갑자기 막.
갑자기 불호령을.
언니가 마음 편안하면 그게 복수냐고.
어. 내 연기야?
<laughs> 연기자
<laughs> 연기자야?
뭐야? 아니 언니가 답답하게 굴잖아. 말을 해도 못 알아.
한 대 맞게 생겼어.
어. 응.
다교님이 너무 좋아서 난 복수.
아니라니까.
아니라고?
그건 아니라고. 계속 얘기하잖아.
아 다교님은 언니 어떻게
아니라고. 좋다고. 둘 다 좋다고.
몰라, 나 못 알아들어 잘.
나도 못 알아듣겠어.
다교가 좋았는데 그냥 이제 정리가 됐고 어느 순간에
응. 근데 동시에 언니도 좋았고, 어, 그리고 둘이 만나는 것 같아서 나도 더 이상 끼어들지 않으려고 한다.
근데 진짜 반짝거린다? 봐봐.
근데 마지막으로 언니랑 대화를 해보고 싶었다라는
빛이 진짜 세서.
아 근데 그냥
말이지?
바람을 많이 부는
어,
언니도 내가 눈에 들었다 그냥.
근데 햇빛 비춰서 여기
어, 어,
그래서 한번 데이트 해보고 싶었다. 차라리 이렇게 얘기를 하면
파란색 돼.
어.
여기 둘이 연애하면 진짜 오래 갈 듯?
어디가?
맞아. 아, 희영 다교
바다 갈 줄 알았나 봐.
둘이 완전 건강해가지고.
너무, 너무 괜찮다. 근데 참 웃긴 게 나는 미랑이랑 다교랑 있으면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고, 희영이랑 진아랑 있으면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고, 또 희영이랑 다교랑 있으니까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어.
맨날 우리 숙소에서 그냥 딱 이만큼만, 이 정도만 보이잖아. 응. 근데 여긴 다 보이니까. 거기서 보이던 호수인가? 그건 모르겠네?
그냥 다 같이.
다 같이 사귀었으면 좋겠어, 그냥.
어, 희영 갑자기 너무
응.
어, 어제 읽었어.
퇴마된 얼굴.
어제 많이 받았어, 그치?
그니까.
내가 여기 보냈는데.
아, 둘이 잘 어울린다.
내가 취향인 사람은 미랑 언니랑 희영 언니라고 했어. 그 다음날 미랑 언니랑 데이트를 한 거지, 먼저.
응.
전혀 생각 안 하니까.
팩트만을 다 얘기해.
맞아. 너무 알아듣기 편해.
그리고 다 같이 셋이 로맨스. 둘이 뭐 진짜 될 사이면 둘이 진짜로 되겠고, 거기서 내가 나는 뭐 호감 표시하면 뭐 티를 내거나 뭔가.
아, 너무 속 시원하다, 씨. 어떻게 이런 모습을 하시고 근데 아무도 나를 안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시지?
아니, 그런 것도 있지. 그리고 나는 어쨌든 어제 데이트 신청도 언니한테 했어.
와, 다 말하네.
그 차 타러 가기 전에?
잘했어.
어. 그렇게 하려고 그 전날 미랑 언니한테도 말했어.
그래.
원했다고.
진짜 아기가 하나도 없어.
맞아.
사람이 꾸밈도 없고.
나가서 얘기를 하니까 뭔가 그래서
맞아, 맞아.
희영이 여기서 조금 더 걸면 넘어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둘이 막 그렇게 입장을 다르게 얘기하니까 너가 또 워낙 넓게 헤아릴 줄 아니까.
와, 근데 희연이 다교한테 하는 거랑 진아한테 하는 게 좀 다르다.
그래서 나한테는 호감이 있었지만
진아를 더 좋아하나 봐, 진짜.
응,
그치?
뭔가 표현할 수도 없었고, 그치?
지금 되게 나이스한 소개팅 보는 것 같거든?
어, 어,
궁금했었는데 오늘 우리가 데이트를 하게 된 거네.
근데 진아한테 하는 건 진짜 찐사 같아.
맞아.
완전 화도 막 내고
이거 되게 좋네.
어.
거기다가.
확, 어, <laughs>
물론 화를 나게 하긴 했지만.
좀 보람이 있고요.
다교는 좀 동생 대하듯이 하는 것 같고,
나 아니네.
아, 확실히 진아가
지금은. 어, 어,
나 오늘
첫인상이 셌다는 게 자기는 마음에 들었긴 했나 보다.
어, 어. 맞아, 맞아.
해보자.
아직 키와 근데 천천히 가는 스타일이라서
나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 어쨌든.
알아보는 거지.
알아보고 하는 과정인 것 같아, 이것도.
솔직하게 진짜 마음을 표현해줘서 너무 고마운데 정리하기 위해서 저한테 말을 한다고 저는 느꼈어요. 캐묻는 듯한 느낌이 든다거나 지금 말해서 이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언니랑 데이트하고 싶어서 미랑 언니한테도 말했어. 라는 게 너무
이미
좀 어려워지더라고요.
허락? 뭔가 허락의 느낌이야.
확정된 느낌인 거야.
그렇게 말했다는 게. 난 좀 기대했는데 여기 좀 뭔가 새로
다행이다. 오늘 딱 그리고 언니한테 필요했어.
그러게.
만들어지기를.
맞아.
뭐야?
뭐가 왔어요, 또?
지금부터 한 명씩 너의 비밀을 공개하세요.
뭔 데이트를, 어?
저 먼저 할래요.
비밀?
제 비밀은?
나이 말하나?
제 비밀은
왜 울어?
왜? 서연 안 말한 거 있었나?
없었어. 저렇게 울면서 말할 비밀이 뭐 있어? 왜 누구한테 한 거야? 나 너무 궁금해. 진아가 누구한테 했는지.
한결인가 보다.
진아 한결?
그냥 내 바램.
<laughs> 안녕. 안녕, 안녕.